빨리 좀 준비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찌 어서 풀어가느냐면 이 무대가 작기 때문에 아 그래서 미처 준비를 못해서 시간이 좀 걸린다는 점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했으면 주세요.
이 세상에 생겨 나는 우리 부모 나부리 겨울이면 추울세라 여름이면 더울세라 정금 주어 황금 주어 나를 목에 주었던 어려서는 저를 몰라 부모는 꿈을 갚을 소리
내가 너무 끼면서
춘조연년 독이나 왕소는 하신 말씀 저승길이 떠다더니 오늘 내게 당해서 외문밖이 저승이라 청춘이 가고 백발이 올 줄 알았으면 신리 밖에다 다시 서리나 싸울까. 세상은 천지로뿐인데 대신 돈을 허서 말고 부모님께 효도하며 할 일을 합시다.
열애 열 사십소사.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한 춤이 무형문화재 오십칠 호에 등록되어 있는 단원들이십니다. 이어서 아주 진짜 소중한 분을 무대로 모실까 합니다. 우리 법천 가수를 어, 맛보기로 한번 모셔서 들어볼까 합니다. 우리 법천 가수를 앞으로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오술성공 당신하연보 임마야 제장원금 영여시 입차공상전 심신저견정 수주월세간 복자 재중생 발모상도심 시작대불사 자타공성불 열애강생지시 구룡 들소무교 어근신일체지불 주계보살 벽보열시약.
헌들 반야의 등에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등불이 자신을 녹이면서 어둠을 밝혀주듯이 부처님의 지혜광명 두루 비추어 시방세계의 무명중생 밝혀주시고 밝고 밝은 지혜 마음 등불 저절로 얻어지이다. 바라옵건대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아주소서. 헌다. 입심 정리하고 지극한 정성으로 감로차를 올립니다. 백가지 차잎과 꽃술을 모아 감로의 청정한 차를 공양하오니 이 공덕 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차에 지혜광명 두리우사 일체의 중생 성불하여 지이다. 바라옵건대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아주소서.
헌화. 만행의 꽃을 지극한 정성으로 애경하여 올립니다. 모란 작약 연꽃이 존귀하여 부처님 전에 장엄하옵고 극락정토 국품연화대 연못에 피어난 보리자를 용화회상에 공양하나이다. 바라건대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아주소서. 헌화. 보리과일을 지극한 정성으로 애경하여 올립니다. 과일은 불교 최고의 이상인 깨달음을 상징하여 공양함으로 보리과라 합니다. 이 생에서 닦은 공덕의 열매, 그 향기 온 우주에 가득하게 하소서. 바라건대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헌미. 지극한 정성으로 선열의 미를 애경하여 올립니다. 이제 백미로서 정성껏 공양 올리오니 이 공도 시방세계에 회양되어 모든 사람 기갈면하고 강건하고 육신으로 참된 불자 되게 하소서. 참된 불자 되게 하소서. 바라옵건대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아주소서. 무명번뇌에서 윤회하는 중생을 열반의 길로 인도하시고 시방세계의 아홉 갈래로 태어나는 일체의 중생의 스승이신 석가세존이시여, 오늘 님께서 오신 날을 축하드리며 장엄하게 꾸민 이 법단에 강림하시길 제천시 불자들은 엎드려 세 번 간청하나이다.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 천상천하 유아독존 큰 소리 울리신 날입니다.
하나된 세상을 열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부처님, 저희 제천시의 불자들은 진심으로 귀의하옵고 청정한 육법공양을 올리고자 하오니 부디 예민하여 여기사 섭수하여 주옵소서. 원하옵건대 이 공덕으로 화합하고 서로 이해하며 사랑하는 세상, 안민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소서.
수고하신 분들께 감사. 요원들께서는 장원문을